2007년 콜롬비아 보고타 거리를 가득 메운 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수천 명의 시민들. 잠시 후, Look over there, there he comes. Yeah, it's the Peace Walker. 한 남자가 등장하자 시민들은 열광적으로 환호했고, 몇몇 시민들은 눈물을 흘리며 그를 따뜻하게 안아주기까지야 그런데 뜻밖에도 남자의 두 손에는 쇠사슬이 감겨 있었다. 양손에 쇠사슬이 감긴 채 등장한 남자는 평범한 고등학교 교사였던 55살의 구스타보 몬카요였다 그런데 이 쇠사슬은 그 스스로 감은 것으로 구스타보는 이 상태로 자신이 살던 시골마을 산도나를 출발해 맨몸으로 안데스 산맥을 넘었고 그렇게 무려 1,200km가 넘는 길을 걷고 또 걸어 46일 만에 콜롬비아의 수도 오고타에 도착한 것이었는데 그렇다면 대체 그는 왜 이런 모습으로 그토록 먼 길을 걸어야만 했던 것일까? 10년 전인 1997년 아, I'm off to the military service. Look, you take care of yourself, okay? We'll be here. Yes, sir. Take care of yourself as well. 스무 살이었던 아들 파블로를 군대에 보낸 쿠스타보. 그런데 12월 21일. Let's go back to the base. 파블로는 파타스코 인근에서 작전을 수행하던 중 부대원 1 7 명과 콜롬비아 무장 혁명군에게 납치되고 만다. What? Pablo has been k i d n 무장혁명군은 콜롬비아 최대의 반군 게릴라 단체로 반정부투쟁이라는 명목하에 일반인들을 마구잡이로 납치, 감금하고 있었는데 파블로 역시 그 희생양 중한 명이 된 것이었다 우리 멤버들, 잡혀서 감옥에 갇혔어요. 우리는 호스트들의 목숨을 구해야 합니다. 무장혁명군은 이들을 빌미로 당시 콜롬비아 정부군에 체포된 요원들을 석방하라고 요구했는데. 오라, 시뇨, 제제 아들이 군 복무 에 납치됐어요. 제발, 제 아들을 데려오세요. 이에 구스타보는. 정부 기관을 찾아가 인질 석방 협상을 요구했지만. I'm really sorry, but there's nothing we can do right now. Why not? Because it's the government's policy to never negotiate with a fart. 콜롬비아 정부는 반군과 타협할 수 없다는 이유로 이를 거절한다. Right. How can the government not do anything about the hostages? Please. No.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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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I must do something to save him. This is not the only way to save him. b e c u s i not e only way to s a e h 밤낮으로 서명 운동을 펼쳐 무려 200만 명이 넘는 시민들의 서명이 담긴 문서를 정부에 전달한다. 하지만... I'm sorry, but the government's position has not changed. Oh, I'm so sorry. I can't do anything for you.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기존 입장을 고수했으며 아무 협상도 하지 않은 채 그렇게 시간만 흘러가는데. I'm sorry, but you must move on, Gustav. I know it must be very hard for you, but you must let go of him. I'm sure that's what he wants 결국 살아있을 거라는 t s 같은 희망은 사라진 채 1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다 그러던 2007년 6월 hurry, hurry. <laughs> 뉴스 화면에서 충격적인 영상을 보게 된구스타 a 영상은 방군이 방송사에 보내온 것으로 영상에는 방군에게 인질로 잡힌 시민들 여러 명이 카메라 앞에서 방군이 원하는 조건들을 대신 읽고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자신의 아들 파블로였던 것이다. But, but I, I This could be our last chance. I have to do something. 이에 아들의 생존 사실을 알게 된 구스타보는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모든 해보기로 결심했고 감금된 아들과 고통을 나누겠다며 양손에 쇠사슬을 묶은 채 걷기 시작하는데 공교롭게도 그날은 바로 아버지의 날인 6월 19일이었다 그렇게 고향 산도 날에 출발한 구스타버는 낮에도 밤에도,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도 쉬지 않고 1200km나 떨어져 있는 수도 보고타를 향해, 걷고 또 걸었고, 콜롬비아 언론이 구스타보의 이야기를 보도하기 시작하면서 그는 시민들 사이에서 점차 화제로 떠오르게 되는데 얼마 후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구스타보의 눈물겨운 부정에 감동한 시민들 역시 하나둘 그와 발을 맞춰 함께 걷기 시작한 것이다. 순식간에 인파는 수백 명으로 불어났고 사람들은 그의 손을 어루만져 주거나 눈물을 닦아주며 진심을 다해 위로했는데 구스타보는 사람들 사이에서 평화의 보행자라고 불렸으며 그렇게 46일 후 드디어 구스타보가 보고타에 도착하는 날 수천 명의 인파가 거리에서 그를 기다렸던 것이었다 보고타에 도착한 구스타보는 자신의 곁을 지켜준 시민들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낼수 있었다며 진심어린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 하지만 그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이후에도 아들의 석방을 외치며 베네수엘라, 에콰도르를 비롯해 프랑스, 스페인, 독일까지 행군을 계속했고 바티칸에서는 교황 베네딕토 16세를 만나 위로를 받기까지 하는데 결국 What? Are you serious? Yes, I saw it on the news. The government plans to negotiate with FARC for your son's release. 그의 사연에 감동한 주변 국가들은 물론 교황청까지 나서 콜롬비아 정부에 연달아 인질 석방 협상을 건의한 결과 이전까지 꿈쩍도 하지 않던 정부 측에서 반군과 협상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긴 하긴 협상 끝에 드디어 2010년 기적이 벌어진다. 그토록 기다리던 아들 파블로가 석방된다는 소식이었다. 파블로 has been released. 파블로. 유어 셔브스. 디오스 미오. 미에. 그랬다. 구스타브의 뜨거운 부정이 아들의 석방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불러온 것이다. 그리고 그의 3월 30일. 아니, look. 와! 닷 파블로! 파블로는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와 가족의 품에 안길 수 있었는데, 방군에게 납치된 지 무려. Years thanks to you that i don't know what to say no no don't say anything thank you for being alive for coming home 하블로는 모든 것이 아버지 구스타보의 노력 덕분이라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으며 자신을 살리게 한 아버지의 쇠사슬을 직접 풀어주었다고 한다. 방군에 납치된 아들을 구하기 위해 양손에 쇠사슬을 감고 수천 킬로미터를 행군한 아버지 구스타보 몬카요. 이런 눈물겨운 부정으로 아들을 구해낸 그는 2009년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오르기도 했으며, 현재는 고향에서 아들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한다.